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힘들고 어렵고 막 지치고 막 울고 싶을 때 의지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엄마, 마마, 우리 어머니, 뭐 친구, 어? 또 있어요? 지피티? 사람, 사람. 아, 선생님. 어, 선생님. Teacher, 선생님. 또 있어요? 아, 목사님. 거짓말하지 마요. 힘들어서 연락한 적 없잖아요. 아, 힘들었던 적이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한 일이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연락 오면은 힘들어서 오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에요. <laughs> 알겠어요. 예. 어렵네요. 예. 아무튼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의지하고 싶고 기대고 싶고 한 게 우리 자연스러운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막 너무 힘들어, 막 울고 싶고 막 집에 못 들어가기 전에 막 혼자 놀이터에서 막 그네 타면서 울고 이러다가 전화번호 뒤져야지. 근데 연락할 사람이 뭐 없고 이러면 너무 슬프잖아요. 그죠? 그래요? 네, 그건 아니에요. 네, 다행입니다. 여러분, 그 목사님 또 청소년 시기 때 막 의지했던 대상이 사실 친구들이었어요. 친구들. 엄마한테 막 힘들다고 얘기해봤자 맨날 잔소리로 돌아오잖아요. 결론은 숙제했니잖아요. 아, 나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숙제했니? 숙제하고 힘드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엄마한테 얘기 잘 안 하게 돼. 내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막 공감도 해줬다가 막 해결책도 막 해주고, 어떤 친구는 막 갑자기 자기가 분노해가지고 야 어딨어 그놈 어딨어 막 이렇게 얘기 좀 하고 약간 이런 친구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친구들 의지하게 되고, 여러분들도 막 친구를 의지하고 싶고 그럴 어, 대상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누구를 의지하느냐? 어, 사실 우리 친구들을 의지하는 게 한계가 있죠. 부모님들도 한계가 있긴 합니다만, 여러분 그래도 누군가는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주셨지 않습니까? 전화번호 아무리 뒤져도 연락할 사람이 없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옆 친구 한번 보세요. 아, 판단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옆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합시다. 힘들 때 연락해. 예, 힘들 때 연락해. 새벽에 해도 돼. 새벽에 해도 돼. 어. 연락해. 예. 연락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연락하면 안 될, 큰일 날 것 같아요? 연락해 주세요. 연락해서 좀 들어주고 지지해주고 선생님께도 물어보고 기도해달라고 요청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수련회 너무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했어. 근데 우리의 수련회가 끝났다면 이제 사단, 마귀의 수련회가 시작된 거예요. 그들의 수련회는 더 길어요.
아무래도 더 길어. 여름 수련회까지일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막 룰루랄라 이제 받은 은혜대로 열심히 살아야지, 은혜 나눔 해야지, 실천해야지. 어떤 친구는 이제 말씀 보기로 했습니다. 말씀 매일 한번 읽어봐야지 결단했지만, 여러분, 우리를 방해하려는, 우리를 이렇게 유혹하려는 세력이 있다고요. 그 사단들, 그 마귀 선생님들, 그분들의 목적이 뭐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길 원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수련회 때 너무 가까워져, 하나님과 너무 가까워져 와가지고 이들이 이제 시기하고 질투하고 안 되겠다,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이렇게 이제 고민하지 않겠습니까? 이분들은 여러분, 여러분들보다 지혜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마귀, 마귀 무시하세요? 우리 마귀 선생님 무시하세요? 마귀 선생님 왜 선생님이라고 하냐면 우리보다 일단 연식이 많으세요. 오랫동안 사셨어요. 그러니까 지혜가 많으세요. 경험이 많아. 이놈이 어떻게 하면 넘어질까? 딱 각이 딱 나와. 그러면 얘가 약점을 딱 건드려. 우리 약점을 딱 건드는 거예요. 그럼 얘가 딱 넘어져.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이걸 너무 많이 경험했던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 무시하지 마세요. 그 마귀 내가 지금 찬양하고 이거 아니에요? 어, 마귀 화이팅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마귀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데 우리가 이 마귀와 대적하는 일에 어떻게 우리가 힘을 쓸 수 있을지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안 좋은 일을 경험하기도 하고 좋은 일을 경험하기도 해요. 근데 쉽게 생각하면 안 좋은 일을 경험했을 때 우리는 아, 마귀, 사단이 장난치는구나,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그리고 좋은 일이 있으면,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일이 있으면 아, 하나님이 역시 사랑이시구나, 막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제 목사님에게 갑자기 어, 천만 원이 생겼습니다. 와, 어, 좀 반응이 다른. 일부 때는 천만 원 생겼습니다 했더니 아무도, 예? 천만 원 가지고 뭘? 얘가 이래. 그 내가 이억을 불렀어. 이억을 제가 이억을 벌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애가 백만 원을 달래. 이게 무슨 경우야, 그죠? 근데 만약에 내가 갑자기 이억이 생겼어. 그러면 백만 원쯤이야. 이렇게 줄 수 있지 않겠어? 아니야? 그것도 안 돼. 너네 마음이 그것도 안 돼? 아, 반만 줘요? 무슨 말이야? 이억 벌었는데 일억을 달라고? 도둑 아니야? 세금 벌써 세금 계산해야 돼요? 예. <laughs> 어, 그래요? 아무튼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그러면은 우리 나린이에게 일억을 일억은 좀 어렵고 일억 어려워. 백만 원 정도만. 예. 뭐 할 거예요? 백만 원 주면? 굿즈. 무슨 굿즈?
알겠어, 알겠어. 어떤 선호하는 어떤 장르의 굿즈를 사고 싶어요? 막 이만큼 막 집에 쌓아놓고 싶어요? 네네, 알겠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 나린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죠. 야, 하나님 살아 계시는구나. 목사님 통해서 나한테 굿즈 사라고 백만 원씩이나 주시고, 그죠? 근데 여러분, 굿즈 사서 백만 원짜리 백만 원 어치 굿즈를 사가지고 막 방안을 다 꾸며놓고 막 굿즈에 빠져가지고 그게 뭐 연예인인지 애니메이션인지 뭐 뭔지 모르겠지만 거기 빠져가지고 막 헤어나지 못해요. 그러면 하나님 편에서는 어때요? 이게 좋은 일이에요? 아, 나쁜 일이에요? 안 좋은 일이죠. 우리 편에서 좋은 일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신 일이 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마귀 선생님들께서는 지혜로우셔가지고 우리에게 유혹하실 때 막 그냥 우리가 티나게 쥐덫을 놓듯이 티나게 놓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 쥐덫도 쥐 입장에서는 얼마나 달콤한 거예요. 그죠? 치즈가 딱 올려져 있어. 와, 치즈가 막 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귀 선생님 우리에게 유혹하실 때 달콤하게 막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게 뭐 먹으면 좋을 것 같고 먹으면 너무 막 나, 총명해질 것 같고 먹어야 될 것만 같은 이런, 예. 뱃설공주에게 독사과를 주는 그 마녀와 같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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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이 우리에게 놓인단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그냥 좋은 일, 내가 좋은 일이면 하나님 거고 안 좋은 일이면 사단이야 라고 그냥 생각해버리면 내가 좋아 보이는 일에 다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함정인지도 모르고. 그 마귀의 시험과 테스트, 수련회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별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무엇을 선택하기를 원하시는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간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뭘 원하세요? 하나님 백만 원 갑자기 저에게 떨어졌는데 뭘 원하세요? 저 굿즈 사도 돼요? 안 돼요? 굿즈 하나님 원하시는 거 맞아요? 물어봐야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오케이, 너 굿즈 사라 하시겠어요? 지금? 아니죠. 백만 원 어떻게 하나님 나를 위해서 쓸지 고민하게 되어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내 원대로가, 내 마음, 내 욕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원대로 마음대로 살아내려는 사람들이죠. 주가 왼쪽으로, 그럼 우리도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그럼 우리도 오른쪽으로 가는 게 이, 이, 이런 분별해서 살아가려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 영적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이에요. 그냥 막 그냥 어 내가 그냥 운 좋으면 승리하고 이게 아니라 전쟁이에요. 마귀는 우리를 죽이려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냥 좀 멀어져 가지고 교회 잘 안 나가고 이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없는 채로 죽이려고 하는 것이 사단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베드로 전서에 베드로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마귀에 대해서 잘 들어보세요. 오 장 팔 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그러니까 정신 차려라 이 말이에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니까 마귀를 표현할 때 우는 사자처럼 막 찾아다니는 거예요. 뭘 찾아요? 삼킬 자 뭘 찾는 거예요? 사자가 뭘 찾겠어요? 먹이.
고기. 또 그 공격 능력 없는 친구들, 초식동물. 아까 일부에서는 어떤 친구가 투뿔 막 이런 뭐 투뿔 그 찾아 나서는 거죠. 우는 사자와 같이 찾아 나서는 것이 마귀의 모습이다, 그들의 형태다라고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말씀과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영상이 하나 떠올랐어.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제 공유를 하고 같이 좀 볼 텐데 화질이 좀 그래서 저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게 다큐인지 다큐는 아닌 것 같고 이게 뭔가 어떤 그 어떤 그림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세요. 너무 귀여운 아기곰이 나와요. 예. 투뿔 아기곰이 나와요. 예. 같이 영상 좀 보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와. 어떻게 어떻게 어머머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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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네, 여기까지. 아, 아 우리 애기곰, 아, 불쌍해요? 불쌍해요? 여러분, 이 영상을 왜 봤냐면 우리가 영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애기곰 같은 거야. 그 마귀 선생님은 지혜로워가지고 물속에 빠진 곰을 따라서 뛰어들지 아니하시고 저 우에 해가지고 기다려. 흘러 내려오는 거 기다리는 거야. 지혜롭죠? 우리가 우리 기다려. 우리 삼키려고 이제 죽, 죽이려고 기다리는 거야. 여러분, 그 아기 곰이 막 이제 막 이제 막 코 막 이렇게 아 막 할퀴다가 막 포효하죠. 아! 이게 어떤 <laughs> 콜링인지 모르겠어요. 이 자식아! 이건지 아니면 살려주세요! 뭐 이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재규어가 재규어인지 뭐 모르겠어요. 표범이 뭐예요? 네? 아니 그 사자는 아닌 것 같아. 뭐 예? 아무튼 저 맹수가 갑자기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뒤돌아가요. 그래서 아기곰 입장에서는 오, 내가 좀 먹혔구나. 역시 곰은 달라. 약간 이럴 수 있죠. 근데 실상 뭐예요? 그 맹수는 뭘 본 거예요? 뒤에 있는 엄마 곰인지 아빠 곰인지 몰라도 그 덩치 큰 어른 곰을 만났어요. 그러면 맹수 입장에서는 아, 쟤는 안 돼. 내가 상대가 안 된다. 라면 이제 돌아간 거 아니겠어요? 돌아가는 것도 되게 웃겨. 막 이렇게 빠져가지고 물 빠졌어 결국. 봤어요? 디테일. 예. 아무튼 뭐, 뭘 얘기하고 싶냐면 어, 우리는 아기 곰과 같아서 능력이 없어요. 어, 그 힘이 없어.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를 해하려고 할 때 우리가 그냥 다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대적하기에는 우리가 힘이 없어. 근데 뭐가 우리에게 힘이 있냐면, 권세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야. 그 아빠고 엄마고 그분, 그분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아빠 곰이 한 게 뭐가 있어요? 패왕색. 아, 예, 소리 질렀어. 그럼 이제 맹수는 가는 거야. 상대가 안 되니까. 하나님과 사단의 관계도 이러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붙어 보니 하나님이 이겼다가 아니라 붙어 볼 것도 없고 사단도 알아, 내가 안 된다는 걸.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올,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것이 능력이고 하나님의 승리가 이제 나의 승리가 되어지는 것. 여러분, 죽음을 이기신 그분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어지는 것이 이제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영접한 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가 있는 거예요. 옆집 아저씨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아버지, 나의 아버지 도와주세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 내가 기댈 어, 거처, 내가 기댈 바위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곰이, 이 아기 곰이 막 떵떵거리며 덤벼 덤벼 할 수 있었던 있, 있는 이유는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듯 그 곰에게 함께 했던 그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어, 나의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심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불러지, 부르짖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해야 됩니다. 어. 아시겠죠? 네. 그 여러분, 그 마귀는 어, 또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서 어, 계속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들 것입니다. 계속 호시탐탐 엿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가운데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신 차려야죠. 근신하라, 깨어라. 이 말씀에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어, 때로는 우리의 상황, 우리의 삶을 망가뜨릴 거예요. 그래서 나의 마음을 완전히 주저앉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게끔 만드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반대로 너무 평온해. 막 하나님 안 찾아도 내 삶은 너무 평온해. 기도 제목이 없어. 너 고민 있니? 아니, 없는데요. 아, 고민 있잖아. 말해봐. 어, 절대 없는데요. 고민이 없어. 삶이 너무 평온해요. 여러분, 그냥 평온하면 하나님께서 잘해주셨으니까 그런 겁니까? 평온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면 그것이 비극입니다. 내가 죄인인지 몰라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모른다면 비극이지 않겠습니까? 내가 평온하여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시간들이 있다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러분, 사단은 되게 전략적이에요. 또 너무 바빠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왜, 여러분들이 왜 바쁘겠어요? 물론 게임하느라도 바쁘겠지만, 여러분 긍정적으로 공부하느라 바쁠 수 있잖아요? 아, 안 바쁘시군요. 아, 바빠요? 그죠? 좀 더 공부하느라 너무 바빠요? 진짜 거짓말 했으니까 회개해야 돼, 너네. 네. <laughs> 근데 여러분, 세상이 봤을 때, 또 우리 여러분들 사랑하는 부모님이 봤을 때, 아, 우리 아이가 공부하느라 너무 바쁘구나, 너무 잘하고 있다, 행복하다, 잘하고 있어 해주지 않겠어요? 근데 너무 바빠서 공부하느라 너무 바쁘고 지쳐가지고 하나님을 찾지 못한다면 잘못된 거죠. 왜 공부하느라 바쁜데? 왜, 왜 바쁘게 공부해야 되는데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주객 전도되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했는데 열심히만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또 비난해, 막 맹목적으로 비난해가지고 너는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이 말을 계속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막 속삭여. 너 이렇게 죄 짓는데 네가 무슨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막 속삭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가운데 우리가 아까 곰처럼 막 부르짖어야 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저에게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간구해야죠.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오늘 약속하여 주신 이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너 이제 나의 자녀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녀됨의 권세는 사실 특권이에요. 특권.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또 그분을 나의 아버지로 부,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그 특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어, 그 자녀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십삼 절 시작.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 어, 무슨 말이냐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혈통은 뭐냐면 부모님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고 믿음이 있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해서 나에게 동일하게 믿음이 있어서 내가 구원받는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부모님의 신앙이 필요하고 나의 신앙이 필요한 거예요. 두 번째는 육정으로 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나의 노력, 나의 열심, 나의 스펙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교회 다니고 열심히 성경 봉독 나 십독했습니다. 그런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합니다. 사람의 뜻은 뭐냐면, 아, 저 사람 보니까, 어, 저 전호진 목사님 보니까 열심히 막 말씀 전하고 열심히 신학도 했고 목사로니까 구원 받았겠지? 라고 우리가 아무리 모든 사람들이 다 전호진 목사님 구원 받았어, 저 사람 인정해야지, 누가 인정해, 저 사람 아니면 천국에 어디, 누가 가겠어 라고 다들 생각하잖아요. 아버지, <laughs> 그런 사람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인정과 평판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보증이 되지 않는다고요. 보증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인치심으로 되어집니다. 그건 이제 나중에 또 얘기하고요. 우리의 어떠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게 되어진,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게 되어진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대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다시 하나님께 들어가서 다시 살아날 수가 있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는 것은 이제 나는 자격이 없지만, 내가 뭐 해낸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그 자격 없는 자에게 자격을 부여하여 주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거예요. 은혜. 그래서 자격 없는 자가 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어, 우리의 자녀됨은 우리가 쟁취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은혜로 주신 거예요.
내가 잘해서 얻은 자격이 아니기에 내가 좀 못한다고 해서 또 취소될 수도 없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조건을 내밀어요. 야, 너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돼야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너가 돼야지. 이 정도 스펙은 있어야 사랑받지, 인정받지. 어, 이 정도 대학은 가야지. 이 정도 성적은 받아야지. 그래야 너가 이 세상에 쓸모 있는 사람이지 않겠어? 그래야 사랑받지 않겠어? 좀 더 노력해봐. 이거밖에 안 돼? 다그치고 조롱하고, 왜 실수하냐? 왜 넘어지냐? 왜 죄를 짓냐? 비난하게 되어지는 것이 여러분 세상이, 사단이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니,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다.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나 여전히 죄 짓는 거 맞아. 근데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를 약속해 주셨어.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 어, 우리는 더 이상 어, 사냥감처럼 벌벌 떠는 존재가 아니에요. 내 뒤에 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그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당당히 선포하십시오. 주간에 힘들 때 하나님을 찾고 구하십시오. 어, 물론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공동체를 통하여서 같이 위로를 하고 기도하며 격려합니다만, 여러분 우리가 궁극적으로 찾아야 될 분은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우리의 삶에 동행하여 주심으로 주가 왼쪽으로 가면 우리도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우리도 오른쪽으로 가는 일이 여러분 우리 하루하루의 걸음걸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왕의 일에 동참하십시오. 왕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이제 왕의 일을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을 받으십시오. 신앙훈련. 그리고 사역팀에 동참하십시오. 그래서 예배를 섬기고 공동체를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애쓰고 헌신하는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 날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은혜가 흘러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환이 필요해요. 은혜가 머물면 안 됩니다. 흘러가야 돼요. 흘러갈 때, 사랑이 흘러갈 때 더 풍성해지는 것이 교회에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비밀입니다. 여러분 그 비밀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같이 찬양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아니하시는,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아니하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 사랑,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어, 여러분 로마서 팔 장에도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물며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땅의 권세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사랑한다 약속하여 주셨고, 사랑하는 자에게 그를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 그 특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맞으십니까? 믿음으로 그렇게 선포하십니까? 그럼 여러분, 그 권세에 힘입어 살아가십시오. 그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사단이 우리를 미혹할 때 우리는 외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당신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믿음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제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동행하여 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보며 기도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나와 함께하여 달라고, 내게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가운데 약속하여 주신 주님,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 그 특권을 주신다 하셨는데, 하나님 이제는 주님 앞에 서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는 주님의 그 음성에 하나님 반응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는 아버지 그 말씀에 하나님 우리가 반응하여 주의 말씀 따라가는, 하나님 주님과 왼쪽으로 갈 때 우리 왼쪽으로 가고 주님 걸어가는 그 길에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단이 우리를 미혹할 때 하나님 우리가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어지길 소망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생명이 나의 영광과 생명이 되어지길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하실 주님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죄인, 죄악을 범하고 죄악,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만 하나님, 우리를 그 죄로 인하여 끊지 마시고 하나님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미 사랑하여 주셨던 그 사랑이 영원토록 있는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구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짐을 믿고 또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앞으로의 삶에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연약하고 어, 부족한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끝까지 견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의 자녀가 되어 그 은혜와 권세를 누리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그리고 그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